오! 예, 지금 캠핑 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더우니까 물회 먹을 거예요. 여기는 익산 물회 맛집이라고 회 길목인데 이렇게 물회 포장했습니다. 여기 웅포캠핑장 왔는데요. 여기는 오토 자리, 저쪽으로 가면은 일반 자리는 있는데 다른 차이는 없어요. 전기는 똑같이 쓰는데 여기는 차를 같이 댈 수가 있고 저쪽은 차는 놓고 어, 이렇게 리어카나 왜건 같은 걸로 날라야 돼요. 오늘 큰일 났어. <clears throat> 퇴근하고 준비하고 오랜만에 가까운 웅포 왔는데요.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오늘은 따로 비지엠 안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무슨 공연장인 줄 알았네.
어, 협찬은 아니고 오늘은 제가 언박싱을 두 가지 할 건데, 세 가지인가? 일단 코보 거, 코보 거 파티라이트가 있습니다. 코보 거. 이거 유료 광고 아니에요. 저한테 뭐 아무것도 준 것도 없으니까. 자, 저는 조명을 무척 중요시합니다. 랜턴 조명 러버 에디슨 전구입니다. 에디슨 전구. 아! 아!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기 향을 먼저 피웠어야 하는데, 그만큼 조명 러버입니다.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어, 됩니다, 이제. 아, 이거를 조심히 여기다 연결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그러면은 얘 줄이 짧으니까 얘를 연결을 하면 되나? 아, 진짜 모기가 게임이 시작됐다.
I can be with you, I feel like I need you in my arms. There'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look when you baby, yeah, yeah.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어?
Wait as long as it takes
미치겠다.
Waiting, I'll be waiting till you're ready. Yeah. 'Cause I see the way you're winning. You got something that inspires everyone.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You got something that everyone is craving.
아, 멘붕. 아, 망했어. 그러면은 들어와, 안 들어와? 그래도 들어오네, 다행히. 아, 그라운드 시트는 기존에 쓰던, 쓰던 거 그냥 갖고 왔거든요. 대충 접어서 맞추려고요. 자, 그냥 가운데다 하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만 피면 된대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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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야? 바닥이? 소리 들립니까? 땅바닥이 아니었어. 파쇄석인데 밑에 이거 막 겁나 울리는데? 멘붕 그냥 오늘. 우와, 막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굴삭기 소리나? 하, 오늘 설마 이쪽 여기만 그래? 나 오늘 개 탔어. 오늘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좀 괜찮을라나 이쪽은? 이쪽은 좀 괜찮나봐. 근데 안 들어가. 아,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내가 집니다. 지금 아홉 시 반, 저녁 아홉 시 반 다 됐는데요. 아, 진짜 여름 캠핑 새삼 또 뒤어버립니다. 세팅은 어, 진짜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도 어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물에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특별히 어, 부탁해서 제가 좀 세팅 늦을 것 같아서 더 얼려달라고 그랬어요. 아이고, 아이고. 세팅도 진짜 평소에 삼분의 일도 하고 그늘하고 계곡, 계곡, 그늘하고 계곡이 있어야 캠핑을 하는데, 여기는 뭐 당연 타프 말고 나무 그늘 말씀하는 건데, 여기는 그늘, 웅, 전라북도에서 제일로 그늘 없고 없는 데가 고산 무궁화 오토 캠핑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이 여기 웅포 오토 캠핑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왜 그래. 생각보다 덥진 않았어요, 잘 때는. 지금 제가 있던 사이트는 오토 캠핑장 쪽이고, 지금 가는 방향은 일반 캠핑장. 지금 이 길이 아, 뭐였더라? 아무튼간에 자전거 길이에요. 엄청 긴 자전거 길인데 나중에 생각나면은 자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clears throat> 웅포 캠핑장의 일반 사이트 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는데, 어제가 금요일이고 오늘이 토요일 아침이거든요. 주말치고 이렇게 없는 거 보면은 웅포는 여름은 진짜 힘들다는 거예요. 나무들이 있긴 하지만은 그늘 역할은 못 해주는 나무거든요. 저쪽에 보시면은 데크 쪽에 어제 한동 있었네요.
음, 이렇게 마트라고 해서 어, 이렇게 장작도 팔고 뭐 햇반이나 음료수 이런 거 파는 곳이 있습니다. 일반 사이트에 개수대가 이렇게 있고요. 일반 사이트도 좋아요. 여기는 시에서 관리하는 거라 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여기. 근데 단점은, 단점이랄 것도 없지. 만 원인데, 어, 차를 옆에다 댈 수 없다는 거. 그거 빼놓고는 좋습니다. 전기도 되고요. 오토 사이트 여섯 개, 일반 사이트 육십 개, 총 육십육 개 중에, 어, 다 해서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사이트만 들어와 있었습니다. 날이 좀 흐려서 잘은 안 보이지만은 저 건너편으로, 건너편에서 예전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어, 촬영지였던 갈대밭이 있고요. 세수도 안 해가지고. 웅포 캠핑장에 오면은 제가 일반 사이트에서 여기 지금 이쪽이 삼십사 번인데 제가 제일 선호하는 자리입니다. 한 육에 십 미터 이 정도 사이트 크기는 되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소나무, 소나무 존이 있어가지고, 아, 어저께 왔더니 스피커 엄청, 엄청 크게 트시고 <laughs> 당황했거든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저녁에는 또 밤 늦게는 안 하시더라고요. 음, 막 당황해가지고 살짝 욕을 하고 있었는데 타프 치면서 제가 땀 흘리고 있으니까 얼음물까지 갖다 주시더라고요. 제 사이트에 왔습니다. 아, 어, 이거, 이게 뭐라고 이거 치면서 멘붕 와가지고. 음, 저 텐트는 네이처하이크ANGO 쓰리. 음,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
아, 웅포캠핑장 곰개나루 여기 왔으면은 노을은 봐야 하거든요. 아, 이거 못 볼 뻔 봤네. 더워서 샤워장 갔다가 어, 다시 오토사이트로 가면서 찍어봤습니다.
더워서 밥 먹기 전에 정리 싹 하고 얼음 좀 사고 술도 사고 다시 제자리 오토 사이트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는 길에 또 땀나. 아, 여름에는 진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여름에 웅포에서 살아남기. 자, 저녁 시작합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짜자잔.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양꼬치 and 칭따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오늘 저녁은 양꼬치입니다. 어, 날씨가 진짜 더운데, 어, 더운데도 계곡도 아니고 수영장도 없는데 캠핑장은 꽉 차 있네요. 예전 같으면 여기 웅포 사람들 잘 안 오거든요, 여름에. 와, 진짜 캠핑 붐이라는 걸 새삼 느껴봅니다. 오늘 메뉴는 양꼬치하고 어묵탕하고 소맥입니다. 아, 아 여기 먹태도 있어요.
어묵. 어묵탕을 매콤하게 먹고 싶었는데 청양고추를 놓고 왔어요. 옆 사이트들하고 빌려달라고 했는데 다 없대요. 나만 매운 거 좋아. 따! 양고추. 아, 양고추. 글라스가 없어서 시에라컵에다 먹습니다. 예. 그렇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양꼬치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잘 안 보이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드디어 한번 안 익었네. 안 익었어. 골로 갈 뻔 봤네. 여름이라 스크린, 윈드스크린 하는 것도 귀찮고 오늘은 차에다가 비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습이 차에 비치는데 조금만 찍고 나 혼자 산다나 봐야겠습니다. 아, 솔캠이라 누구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자유로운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여름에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익었나? 내일, 내일 장거리 가야 하는데 배 아프면, <coughs> 배 아프면 안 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쯔란을 듬뿍 찍어서. 음, 다 익었네. 근데 이렇게 하면 더 잘 익을 것 같아서 다 그냥 빼주려고요. 오늘 닭, 연, 양꼬치 삼십 개하고 어묵꼬치, 노브랜드 어묵꼬치 열네 개하고 그리고 컵라면 하나 먹을 거예요. 칠월 이 주 후에 솔매 캠핑장으로 다시 한번 너무 좋아가지고 갈 건데, 그 이후로는 일단 여름은 좀 쉬려고요. 제가 유독 땀이 많아서. 아, 양꼬치 맛있네. 근데 세게 할까? 아뜨. 아뜨. 원래는 숯불에다가 해먹어야 하는데 가뜩이나 땀 많은데 숯불까지 지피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딘 건 있는데.
익었어, 안 익었어?
여러분, 향멍이라고 아세요? 향멍? 아, 이게 과한 것 같죠? 근데 이게 그 우리 삼디다스 모기 알죠? 전투 모기. 옛날에 그 전투화 뚫는 거. 그런 모기가 엄청 많아요, 여기. 이 앞에가 아까 말했듯이 강가라서 이거는 괜찮아요. <laughs> 견딜만해요, 이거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한 네 군데 지금 해놨어요. 아, 모기 한 값이 캠핑장, 캠핑장 대여료 되는 것 같아요.
모기가, 아유, 진짜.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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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